아 해.
이렇게 한 거라고? 아니 실패를 쳐야 되니까 이렇게?
그러면
팔찌 만들어 보신 적 있으세요?
어, 많죠. 진짜 많죠.
어, 언제 만들어? 팔찌를?
나 누나가 있으니까 누나랑 같이 비즈 막 만들기 하고.
음. 누나랑?
응.
저도 누나가 있는데.
안 해봤어?
어, 사이가 좋긴 한데.
뭐랄까 낚싯줄 같은 거에 뽑아가지고.
아, 그런 건 해봤다.
그치?
그러네.
그게 팔찌 만들기지.
어, 다 만들어봤네요.
팔찌 선물은 나에게 소중한 사람이야. 심장이 빠질 것 같은데요.
웃어봐라, 상사병.
오케이입니다. 오케이입니다.
뒤에 매력에 빠진 거지. 맘에 들었다.
Yeah.
아.
마음에 들었다 and uh, question point.
맘, 맘에 들었다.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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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응?
Exactly.
손자 씨를 잠여들게.
손자 씨를 잠에 들게 해봐라.
어, 해봐라.
Yeah.
근데 진짜 중요한 게 있어.
Yeah, this is really important. 오, 뭔데요?
밀당. 좋, 좋다고 막 당기기만 하면 안 되고 적당히 밀렸다가 당기는 거야.
네. 네.
당기는 기다.
Good, good, good.
이거 애들이 막 쳐주셔도
네, 미친, 음, 미쳤다. 미친 김에 밥 한 그릇 더 물래? 어?
됐다 이러면서.
이거 줄게.
됐다. 이 아니면 그럼 그럴까 이런 거.
미친 김에 밥 한 그릇 더 물래? 어?
그래도 갈락했다.
그런 그런 거.
이미 미쳤다.
미친 김에 밥 한 그릇 더 줄까?
어? 물 거거든.
또 먹고 밥도 먹고 잘하자. 많이 먹어 내 아들.
밥도 줘.
또 먹어. 어? 또 먹어.
음악을 완성시키고 예찬이 기다리는 장면입니다.
어, 고생했어요.
그러니까 안아서 너가 너가 아, 진짜 끝났다 이거를 감정으로 주고 그 다음에 너는 이제 갑자기 갑자기 와 이러지 이러면서 이제 좀 놀란 그 표정이 가고.
아, 내가 한 게 뭐가 있다고?
이 정도 그냥 끊어놓은 죄송한데 안, 안 왔을 때 한 번만 더 보세요.
아니야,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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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어.
아니,
맞아.
너무 진하게 말고 살짝만.
너무 관심이 너무 관심 없어.
되었으면 가볼까요?
앉는 거. 아, 너무 좋다.
왜 내가 햄한테 준
유치원을 나만 차고 다니고?
그, 그러면 이거 인자 우리 커플 팔찌. 커플? 햄, 햄이 내한테 팔찌를. 내는 인자부터 햄한테 소중한 사람이에요.
왜 이렇게 씩씩 <laughs> 잘하네, 잘하네. 여기 보세요. 하나, 둘, 셋.
네, 안녕하세요. 선율 역할을 맡은 도원입니다. 사실 한 달 정도 촬영을 했는데요. 어, 너무나 좋은 환경에서 너무나 좋은 작품으로 이렇게 인사를 드릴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나 행복하고, 기억에 남는 장면 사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선율이 로스쿨을 다니는 <laughs> 거의 장학금을 받고 다닌 수준으로 공부를 잘하는 친구여가지고 예찬이랑 동시기 오해를 해가지고 이제 법을 말하는 장면이 있었는데, 그 장면을 좀 잘 소화하기 위해서 직전까지도 계속 어떻게 하면은 꽈탑이면서 그런 장면을 보여줄 수 있을까 많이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여름 같았던 작품이었습니다. 계절도 여름이기도 했고 또 이 여름에 보여줄 수 있는 청량함을 많이 담은 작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여름이라고 하겠습니다. 저희 정말 열심히 촬영했으니까 즐겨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서예찬 역에 맡은 윤도진입니다. 기나긴 촬영이 끝났는데요. 많이 경험을 했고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고, 여기 계신 모든 여러분들께서 저를 응원해 주시고 자신감도 막 넣어주시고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모두가 노력과 열정을 같이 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고요. 결코 저 혼자 힘으로 여기까지 이렇게 온 것도 아니고 모두가 같이 파이팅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시간이 너무 빠르기도 했고 눈 떠보니까 이제 끝났네요. <laughs> 처음 시작했을 때 진짜 뭐 이것저것 막 힘든 부분도 많았는데 지금 지나고 보니까 다 경험이고 추억이고, 기억에 남는 장면은 아무래도 막걸리를 진짜 엄청 많이 마시고 햄한테 찾아가서 꼬장 부리는 그런 장면이 아무래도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까지 좋으신 분들과 같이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행복해요. <laughs> 시청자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진짜 많이 공부도 했고 연구도 했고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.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지금까지 트랙터는 사랑의 식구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오케이 할게요.
오케이입니다. 네, 크랭크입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촬영 종료하겠습니다. 아, 아, 아.
고생 많으셨습니다.